삼 다시 일 번 문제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세점 에이비씨는요, y는 x제곱 그래프 위에 있고요. 점 A는 x축과 평행한 선분을 그어서 y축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한다고 합니다. 자, 에이비씨디가 평행 사변형일 때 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지금 D의 y좌표가 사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A의 좌표를 찾아주실 수 있겠죠. 자, 평행하기 때문에 A의 y좌표가 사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는 사는 x제곱, 그래서 x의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올 텐데 음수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사가 A의 좌표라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B에서부터 C까지 길이도 우리는 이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겠죠. 그 말은 C의 좌표가 일, 얼마, 그리고 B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, 얼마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Y는 x제곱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일의 제곱은 일이기 때문에 각각의 y좌표가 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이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생각해 주시면 가로의 길이는 이인 걸 이미 알고 있고요. 이제 높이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D의 y좌표는 사고요. 그리고 C와 B의 y좌표는 일이기 때문에 이 거리가 사 빼기 일인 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넓이를 구해주시면 밑변 이 그리고 높이 삼을 곱하셔서 우리는 정답 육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번이 정답입니다.